오늘 비 내리는 인계장날 지금 나갔더니 아, 이 열기가 세 마리에 이만 원이랍니다. 그래서 매운탕끼리 먹으려고 지금 사다가 빈들 쳐서 이렇게 나란히 눕혀놨지요. 아, 오는 길에 이 칼을 마트에 가서 이만 원 주고 사왔는데, 아, 이, 이 손잡이가 미끄러가지고 열기 비늘을 못 치겠네. 이만 원짜리 칼이 좀 손잡이를 좀 손에 탁 맞게 해놓던가. 그래서 자꾸 미끄러워서 이렇게 고무밴드를 챙챙 감았더니 아, 쓰기 좋네요. 그래가지고 고기 비누를 쳤습니다. 아이 참네. 음, 그래가지고 매운탕을 끓여봅니다. 가운데서 밭에 가서 거짐 해가지고 온 먹거리들입니다. 이게 매운탕 보글보글 끓으니까 손에 주키니 호박 딴 거 여기다 좀 넣고, 양파하고, 양파는 대파 사장님이 아유 아주 이불 뭉치 같은 거 두 푸대를 전라도에서 싣고 갖다 주셨어요. 빨간 거 하나, 허연 거 하나. 양파는 실컷 먹겠네요. 사장님이 갖다 주신 양파. 아이고 맛있습니다. 이게 세 마리 이만 원짜리 뭐. 고추 딴 거 듬뿍 넣고, 파도 썰어놓은 거 듬뿍 넣고, 양파는 너무 많이 넣으면 다니까 애지간히 넣어야 돼요. 달달해요. 너무 많이 넣으면. 고추가 이렇게 크잖아요. 청경채도 마주 뜯어오고 깻잎은 돌깨 뜯어가지고 오고 이렇게 거디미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매운탕을 오늘은 끓이고 있습니다.
열기가 어떻게 생겼나 한번. 아, 이 머리, 머리만 크지 뭐 하자. 먹을 것도 없네요. 머리만 크다 해가지고는 반 잘랐더니 이것도 머리. 이게 꽁댕이. 꽁댕이. 어쨌든 간에. 아, 맛있습니다. 열기 매운탕.